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이 차 방정식의 풀이를 한다는 얘기야. 자, 타이틀 잘 봐. 완전 제곱식 형태로 만들라는 얘기야. X 빼기 P 제곱이 Q 라는 것은 X 빼기 삼 제곱은 십육 이런 형태로 만들라는 얘기야. 그러니까 X가 일 엑스에다가 뭔가 더하거나 빼는 형태가 제곱이지. 그걸 완전 제곱식이야. 그게 숫자일 때 형태로 바꿔서 방정식을 구하라는 얘기야. 근데 이렇게 주는 게 아니고 바꿔야 돼. 야, 짝수니까 나누기 이를 할 거야. x제곱 빼기 팔 엑스 삼은 영이야. 자, 요 다음부터 중요한데 이제 문자랑 숫자를 두 가지 분리할 거야. x제곱에 팔 이 이렇게. 그래서 문자만 왼쪽, 숫자는 이항을 해서 삼을 옮기는 거야. 네모제곱 빼기 이 네모 세모 더하기 세모 제곱 형태로 좌변을 만들고 싶어. 이게 우리가 알고 있듯이 제곱식 네모 빼기 세모의 제곱이 되겠지. 그러면 얘는 항이 하나, 둘, 세 개 있고 얘는 항이 두 개밖에 없지. 하여 두 개를 한 개 더 더해서 세 개를 만들 건데 얘도 순서가 정해져 있는 게 요 앞에서 x제곱 x 네모고 그 다음에 여기 x가 있어요. 세모가 곱해진 거고 얘는 없는 걸 더해줘야 돼. 그래서 x제곱 빼기 팔 엑스 더하기 세모제곱 삼 더하기 세모제곱으로 만드는 거야. 그래서 세모를 찾아야 돼. 먼저. 앞에 보니까 이 엑스 세모니까 그게 팔 엑스야. 이 곱하기 사가 돼야 팔 되겠죠? 그래서 이때는 사가 세모인 거야. 그러면 얘가 사 제곱이고 사 제곱인 거야. 그래서 요 부분이 설명이 없단 말이야. 없으니 따로 정리하셔야 돼. 그러면 x가 네모고 세모가 사니까 x 빼기 사의 제곱이 좌변이 된다는 얘기야. 그리고 우변은 삼에다가 사 제곱을 해서 십육을 더해야 돼. 결과 십구만 준 거잖아. 여기가 세모 제곱이라는 얘기야. 저 뒤에 더한 게 세모 제곱인데 이 곱하기 x 곱하기 세모로 연습을 해보자고. 일 차식에서 문자 x니까 숫자를 찾는 거야. 이는 무조건 곱해야 돼. 그리고 남는 숫자가 사인 거야. 그래서 이 곱하기 세모가 팔 되는 이 세모를 구하는 거야. 얘는 팔이니까 사가 돼야 팔 되겠죠? 그걸 연습을 꼭 처음에는 이렇게 줄로 연습을 하는 얘기야. 하다 보면 얘가 머릿속에서 암산될 거야. 그래서 이거를 연습을 해서 요걸 안 적고도 바로 될 만큼 연습을 해야 돼. 그래서 이거 없이도 바로 가야 돼. X 빼기 사의 제곱이 십구야.
그러면 x 빼기 사가 되면 좌변 제곱이 일 차가 돼. 오른쪽은 풀마 루트 십구가 되겠죠.